매년 이맘때면 딸기 농장을 찾는 관광객들로 북적이는데요. 코로나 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딸기 농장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충남도 농업기술원은 설향보다 달고 단단한 신품종을 개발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이 공주시 계룡면 딸기 재배 농가에서 신품종 딸기 하이베리 현장 평가회를 가졌습니다. 하이베리는 과실 모양이 좋고 당도, 경도, 향이 우수해 내수와 수출 가능성이 모두 높다고 평가받았는데요. 서울 가락동 도매시장에서 열린 평가회에서도 호평을 받으며 시장 개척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곳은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이 자체 개발한 딸기 신품종 하이베리의 농가 적응성을 시험하는 시범 재배지인데요.
한 다 가야 돼 한꺼번에.
고품질의 하이베리 딸기가 보기 좋게 열려 있습니다.
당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진짜 빨개요.
맛있을 거예요. 예.
네.
어때요? 굉장히 달죠?
엄청 달아요.
이렇게 설향 품종을 한 품종만 많이 재배하다 보니까 단일 품종 편중 재배라는 문제점이 있고요. 또 매향이라는 품종도 저희 연구소에서 개발을 했는데 이 매향 품종은 기형과 발생이라는 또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신품종 개발을 추진했고요. 하이베리라는 품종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설향보다 과실이 단단하고 당도가 높은 하이베리는 선홍색의 원추형으로 모양이 수려하며 생육이 왕성합니다. 평균 무게는 설향보다 약간 작지만 상품 과율은 설향보다 높은데요. 특히 과피가 단단해 저장성이 우수하고 새콤달콤한 맛의 특유의 향을 가지고 있어 수출용 품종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하루에 5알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양을 다 섭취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는 딸기를 많이 드셔서 면역력도 높으시고 국민들의 건강을 또 위해서 딸기를 많이 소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